네, 오늘은 주님 승천 대축일입니다. 또 홍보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어, 이제 승천하셨다. 어, 당연히 예수께서는 어, 삼위일체신 어, 삼위 위격 한, 중에 한 분이시죠. 그러니까 하느님이시다. 우리 가톨릭 교회의 신학은 예수는 온전한 신이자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가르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로 승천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나 온전한 또 인간으로 지내셨기 때문에 뭐 인간은 뭐 죽지 않고 평생 이렇게 영원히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당신의 미션, 복음을 선포하고 그것을 몸소 체험으로 어, 가르치시고 그 임무를 다 하셨기 때문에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고 대신 이제 그 성령을 어, 보내주신다, 뭐 이런 것이죠. 어, 그러니까 어, 삼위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은 성령으로 함께 계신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마태복음 뒷부분에 보면은 이제 상당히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여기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렇게 이제 나왔단 말이야. 그리고 어, 내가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요 말씀을 이제 조금 잘못 해석을 하면은 자꾸 가서 이제 뭐, 어, 이 미션을, 어, 선교, 전교, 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세방, 세상 만방에 가서 자꾸 예수를 믿게 하고 세례를 주려고 그런다. 요게 이제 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왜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예수님 탄생한 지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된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서기니까. 아, 그런데 그 이전에도 다른 종교들도 있었고, 또 그런 각 종교 안에서, 전통 안에서 그 종교를 믿고 어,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 그죠? 그런데 그것은 예를 들어서 단순히 종교도 아니고 그냥 뭐 그 문화가 돼가지고 그냥 삶의 일부분으로, 일부분으로 된 종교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오랜 그 전통이 있는 종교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거 가가지고 그냥 예수 믿어라, 우리 성당 나와라, 우리 교회 나와라 하고 자꾸 어, 그 선교 전교라는 그 명목하에 자꾸 가서 그러면 그것은 뭐예요? 강요가 되지 않아요? 예. 어, 그거는 이제 예수님의 이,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다. 뭐냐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주고 명령한 것을 지키게 하라는 것은 당신께서 몸소 실천으로 보여주신 그 복음을 살게끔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예? 복음, 복음 내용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네 가지입니다. 예, 용두사미, 그죠? 용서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사랑하라, 아, 미워하라, 불의를. 이 네 가지를 실천하게끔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어, 무슨 우리 성당 나와서 예수 믿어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각 종교 안에서 그 문화 안에서 어, 착하게 잘 살면 어, 그것에, 그것이 하나님 뜻 아니에요? 예, 착하게 잘 살고 그러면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면 그게 하나님이 이 인류에게 예, 딱 한 가지 바라는 게 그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가서 무슨 어, 예수를 믿으라, 뭐 교리를 가르치고 세례를 자꾸 줘가지고 어? 어, 개종시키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꾸 가서 멤버십, 교회 멤버십 늘려라 이런 말 언제 예수가 했습니까? 예, 전혀 그거 아니다. 그러면 이 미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준 미션이 뭐냐? 이것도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예. 어, 초대 교황, 초대 교종인 베드로에게 예수께서는 분명히 예, 미션을 주셨다. 그게 뭐냐? 그러면 그 장면을 기억해 보시면 됩니다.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느냐? 질문을 하죠. 세 번 묻고 세 번 베드로가 답을 하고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미션을 주십니다. 똑같은 거예요. 베드로야, 네가 여기 있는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사랑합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뭘 해라. 이렇게 요게 바로 미션이다. 뭘 하라 그러시냐? 기억나십니까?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이게 미션이에요. 예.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는 게 미션이지, 가서 우리 교회에 많은 신자 나오게끔 신자 멤버, 멤버십 늘려라 이런 얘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양들을 잘 돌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양은 여기에서 아주 어, 겁이 많고 약한 존재의 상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미션은 우리 주변의 약자를 돌봐라 하는 겁니다. 이게 미션이에요. 딴 게 미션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약자를 어, 돌봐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약자를 돌보는 그 방법이 있다. 예. 그게 이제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첫째는 지금 당장 어, 어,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을 돕는 차원이죠. 그죠? 약한 자 아니에요? 헐벗고 굶주리는 자, 어, 사람들. 그러니까 이 복지 차원에서 돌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어, 그런 거 해야 된다. 아, 요즘은 이제 우리 한국, 한국 사회는 나름대로 이제 복지 시스템이 어, 이렇게 좀 어, 성장을 했죠. 그래서 어, 어, 여기저기서 이제 그 식사도 제공하고 뭐 잠자리 제공하는 데도 있고 뭐 그렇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어, 기초수급자가 되면 나라에서 어, 다달이 얼마씩 주기도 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또 청년, 아, 청년들, 직업이 없는 청년들이나 또 어, 어르신분들 어, 싸게 임대료를 어, 내고 살 수 있는 임대 아파트 뭐 이런 것도 이게 복지 시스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어, 양을 돌보는, 그러니까 약자들을 돌보는 시스템이 있다. 이게 이제 복지 차원의 돌봄이고, 두 번째는 뭐냐? 이게 이제 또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경우 이건 좀 신경을 안 써요. 왜? 에, 이 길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은 뭐냐? 어, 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주 오래 전인데 서울대교구의 한 신부님이 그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건 제 말이 아닙니다. 아, 그 마더 데레사를 이제 지칭하면서, 마, 그 당시는 이제 마더 데레사가 성, 성인품에 오르기 전이죠. 근데 그, 그때도 이제 뭐 세계적으로 이름이 난 거의 성녀 수준의 그런 분이시잖아요. 예, 많은 사람들이 에, 집이 없고 굶주리니 데려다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어, 재워주고 이 예, 일을 하셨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마더 데라, 데레사를 언급을 하시면서 마더 데레사가 한 일이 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그때 정확히 대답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아까 얘기한 복지 차원의 돌봄이다 라는 거죠. 예. 근데 하나 빠졌다는 거예요. 뭐가 빠졌냐? 제도적으로 이 가난한 사람들이 나오지 않도록 만드는 것. 그죠? 아니, 왜 우리 주변에 이렇게, 어, 소외당하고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이 있느냐. 그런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막, 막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한 예를 들면 그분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쓰레기는 계속 나오는데 쓰레기만 치고 있다. 쓰레기를 안 나오게 하는 것도, 어, 중요하지 않느냐. 어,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어, 그런, 어, 약자들이 생산되는 구조를 바꿔내야 된다. 그 구조가 뭐냐? 빈익빈 부익부 아니에요, 지금? 이 시스템 안에서 기득권 세력들이, 어, 모든 것을 가져가는, 예. 예를 들면 뭐 이십 대 팔십 아니에요? 상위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의 재화를 쓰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 갖고 나눠 쓸, 쓰려니 그 팔십 퍼센트는 계속 가난한 거예요. 어, 이런 구조를, 어, 바꿔내야 된다. 이것은, 어, 법으로 또 제도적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정치적인 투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 왜? 그 기득권 세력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기득권을, 어, 놓으려고 하겠습니까? 에, 그러니까, 어, 투쟁을 해야만이 얻어낼 수 있는 것이다. 에, 우는 아이 바-, 어, 젖준다 이런 말도 있듯이, 어, 투쟁하지 않고 싸우지 않으면 절대로 이 기득권 세력들은 그것을 순순히 내어주지 않습니다. 예, 조금도 내어주지 않아요. 예, 그게 인간의 욕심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민주주의 시스템 안에서, 어, 부의 공평한 분배, 그러니까 경제 민주화가 돼야 되는데, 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어떤 그 자유주의 국가 또 민주주의 국가 안에서도 그런 시스템이 작동은 어느 정도 해요. 예를 들면 많이 번 사람은 많이 세금 내고 적게 번 사람은 적게 세금 낸다. 어느 정도 그 제도가 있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게 온전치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사각지대가 있고, 그러면서 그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 어, 굶주리고, 어, 그냥 뭐 길거리에 나앉고 뭐 이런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물론 이것은 옛날부터, 어, 이 가난이라는 것은 임금님도 해결 못한다 이런 뭐 표현이 있지만 사실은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예, 법과 제도로서 얼마든지, 에, 그렇게, 에, 소외당하고 버려진 사람들을, 어, 안 나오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좋은 모델들이 있잖아요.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선진, 어, 유럽의 그 국가들입니다. 예. 예, 이런 애들도 이렇게 한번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 너 내려가. 너미 너 내려가. <laughs> 더미야.
어, 그러나, 오케이. 자, 그래서 어, 그 양들을 돌보는 데는 두 가지 길이 있다라는 것, 또, 어, 그 두 가지 길은 복지 차원의 돌봄이 있고, 또 하나는 어, 정치와 제도 차원에서 어, 제도를 바꿈으로써 아예 그 약자들이 생산되지 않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그 방법. 이 두 가지는 동시에 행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그 홍보주의, 홍보주의를 좀 언급을 하면, 어, 여러분 이제 홍보라는 것은 나를 알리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개념이. 근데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입니다. 나를 무조건 알리는 것, 이거 조금 시대착오적이 아닌가 생각해 봐야죠. 왜냐면 요즘은 이제 쌍방향 시대 아니에요? 예, 나만 알리는 게 에, 장땡이 아니다. 어. 듣는 사람들의 또 의견도 우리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서로 서로. 예. 그래 쌍방향 소통이 돼야 뭔가 어, 변화가 일어나고, 또 그 청자들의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무언가 우리 교회도 변혁이 되고, 또 우리 사회도 어, 변화를 일으키면서 좀 더 나은 세상, 어, 좀 더 공동선을 위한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겠느냐. 그게 바로 인류 진화의 방향 아니겠습니까? 예. 인류 진화의 방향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약한 존재들이 온전하게 인간의 존엄성과 인권이 보장되는 그런 시점이 우리 그 인류 진화의 완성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coughs> 소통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 사회 현실을 보세요. 예. 우리 이제 교회 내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 사회의 그 소통은 소위 말해서 언론이라는 어, 그 권력들이 지금 어, 그 권력을 쥐고 자기네 마음대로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조금 더 심지어 어, 좀 심하게 이야기를 하면 국민들을 속이는 가짜뉴스를 만들면서 어, 자기네 기득권들이 에, 유익하도록 어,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이 언론을 어, 도구로 삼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게 이유가 있어요. 소위 말해서 이 언론을 운영하려면 자금이 필요하죠. 어떤 언론이든 마찬가지죠. 어, 신문, 뭐 라디오, 티비, 에, 등등 종편 다 이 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돈 누가 갖고 있습니까? 기득권 세력들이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 언론사들을 다 소유하고 있다. 그 언론사들의 오너들이 언론을 컴퍼니로 만들어서 회사, 거기 안에서, 어, 자기들이 원하는 뉴스를 내보내면서 국민들의, 에, 눈과 귀를, 어, 막고 혹은 세뇌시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꼭 우리나라만 문제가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물론 옛날에 군부 독재 시절에는 아주 노골적으로 언론을 통제했잖아요. 어, 검열하고. 근데 요즘엔 이제 그, 그렇게 하면 다 드러나니까 아주 세련되게 합니다. 통제 안 하죠. 그러나 <clears throat> 알아서 그, 어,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어, 언론 사주들이 그 회사가, 어, 뭐야, 회사니까 이익을, 어, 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자기네 말들을 잘 안 들으면 그 이익을 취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압력을 가하고. 그러면, 어, 언론 소유주들은 이제 눈치 보고 벌벌 기고, 어, 그 권력을 가진, 어, 존재들을 위해서 복무한다. 그래서 이제 짝짝꿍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권원, 유착 뭐 이런 말들이 있는 겁니다. 현재 실제로 그게 벌어지고 있고, 또 예, 지금 이십일 세기니까 이제 새로운 에스엔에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뭐 이런 매체들이 막 되니까 <clears throat> 개인이 막 방송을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어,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니까 거기에 또 이제 손을 뻗치는 거죠. 그래서 자금을 대서 에스엔에스에 이제 알바를 통해서 어, 여론을 조작한다든가, 또 유튜브에도 완전히 그 엉뚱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어, 고용하는 거죠. 이를테면. 그래서 엉뚱한 뉴스를 막 만들고 사기, 어, 사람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뉴스를 막 하면서 그냥 구독자를 늘리고, 어, 그러면서 이제 막 돈이 생기잖아요. 어. 그러면 그 유튜버들은 돈, 돈을 벌고 또 그 기득권 세력에 또, 어, 고용되는 것이죠. 복무하는 것이죠. 그런 구조로 어, 여론을 호도한다. 이게 참 어떻게 뭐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우리 각자가, 어, 좋은 유튜브 방송이나 혹은, 어, 전체 매체 중에 가장 그래도 공정하게, 에, 방송을 한다, 아, 글을 쓴다 하는 매체를 선택해서, 어, 그런 공정한 보도를 골라서 우리가, 아, 읽거나 보거나 또 듣거나 해야 된다. 요즘은 이제 그 소위 말해서 팟캐스트가 있잖아요. 어, 그 팟빵 뭐 이런 그 팟캐스트 포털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 들어가면 여러 가지 공정한 방송, 방송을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어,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찾아서 들어야 돼요. 예. 에, 예를 들면 얼마 전에 그 교통방송에서 아주 인기를 끌었던 어, 우리나라 전체 라디오 방송에서 어, 오랫동안 어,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한 어, 뉴스공장이라든지, 이게 지금 이제 유튜버로 봤잖아요. 어, 뉴스공장 서울 그 서울시에서 이제 그 예산을 안 줘서 어, 쫓겨났잖아요, 뉴스공장이. 그러니까 어, 자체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했는데, 아, 뭐, 뭐, 구독자가 뭐 백만이 넘으니까 웬만한 뭐 종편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 시청률이나 영향력에 있어서. 하여튼 그런 걸 골라서 들으셔야 된다. 유튜브 적극적으로 골라서 듣고, 그런 팟빵의 새날이라든가, 아, 뭐 이런, 어, 그 인기가 있으면서 좀 진정성 있게 방송을 하는, 어, 그런 분들의 방송을 좀 듣고 우리가 좀 깨어 있어야 되겠다. 굉장히 중요하다. 이 홍보주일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만큼 우리 사회가 지금, 어, 가려져 있다. 어, 공정한 정보에 눈 멀고 있다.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깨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깨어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그런 공정한 매체들을 찾아서, 어, 자발적으로 듣고, 어, 이 상황이 지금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 이 시대의 징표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어, 깨어있는 신앙인으로서, 어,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홍보주일 제가 이건 좀, 어, 아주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참고로, 참고로 제가 좀 공정한 언론이다라고 싶은, 그러니까 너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니까, 그래서 그 공정한 언론이다라고 싶은 것을 좀 소개해드리면, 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언론사 중에서는 회사가 아닌, 어, 조합의 형태로 운영되는, 어, 언론이 있어요. 그게 프레시안입니다. 프레시안, 프레시안 닷컴. 그걸 좀 하루에, 에, 그 신문, 어, 인터넷 신문이죠. 어, 한 꼭지 두 꼭지씩 읽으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열릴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 가난한 분들을 위한, 우리 사회의 노동자 또 가난한 분들을 위한 신문이 있어요. 그게, 어, 민중의 소리입니다. 예, 그거 좋은 신문이에요. 그 기자들 아주 정신이 투철합니다. 아, 그래서 그 민중의 소리 인터넷 신문 그거 좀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 혹은 팟빵의 새날 어, 이런 거 좀 찾아서 들으세요. 예. 공중파 중에서는 이제 최근에 좀 신뢰도가 높아가는 어, 방송이 엠비씨죠. 예, 엠비씨 뉴스 이런 걸 좀 잘 챙겨서 봐야 된다. 아무거나 틀어놓고 아무거나 보지 마세요. 그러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어, 이렇게 쇠뇌되는 거예요. 쇠뇌. 예. 암만 착한, 착한 사람일수록 쇠뇌가 잘 되지. 예. 야, 저게 진짠가 보다 하고 속아 넘어갑니다. 그러면 세상이 예, 반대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예. 또 오히려 또 가난한 분들, 가난하고 농민들, 어, 이 언론을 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그냥 아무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어, 엉뚱한 우익 방송들이 종편 틀어놓은 거, 식당 주인이 틀어놓은 거 이렇게 보면서 세뇌되니까 직접 투표할 때는 부자 정당을 찍어주는 거야, 가난한 사람들이. 예, 이게 아주 엉뚱한 어, 상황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속아 넘어갔다. 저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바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촛불혁명을 이뤄낸 국민들 아니에요? 예, 굉장히 어, 똑똑하고 열의가 있고, 예? 예, 정말 대단한 민족인데, 아니 이 번을 찍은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 이거야. 그러니까 엉뚱한 지금 윤석열 같은 사람이 엉뚱한 자리에 앉아서 지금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분 완전히 보는 시각이 일본 정부 우익들이 보는 시각으로, 어? 이, 그 윤석열 씨 이름을 윤석구요루라고 발음해야 돼. 일본 발음으로. 윤석구요루. 어. 이럴 정도로 지금, 어, 상황이 돼 있다. 이게 이찍들이 속아 넘어가서 그렇다. 저는 우리 국민들을 비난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어, 속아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속아 넘어갔다. 바보라서 이 번 찍은 게 아니다. 속아 넘어갔다. 그래서 저는 이 홍보 주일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깨어서 기도하면서, 어, 올바른, 어, 이 언론을 찾아서, 어, 보고, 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또 구체적으로는 이제 법과 제도를 만들면은 그, 사, 그 법과 제도를 만드는 분들은 국회의원들 아니에요? 그럼 우리 대표를 정말, 어, 국민들에게 봉사하고, 어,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올바른 정보를 얻어야 되겠다. 그래서 예, 홍보 주일 맞이해서 조금 더 이걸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 깨어있는 신앙인이 되도록 찾아서 좋은 언론들을 어, 읽고 봅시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